빨리 날라와. 빨리 빨리 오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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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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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또 와요?
오잖아요. 지금 오고 있잖아요. 제 말 깨 알아듣죠, 당연히. 예. 저하고 매일 교감하니까.
아,
아, 저 날라개보다 더 크네.
근데 많이 없어졌죠, 얘네들.
예, 그럼요. 9마리, 10마리가 넘었는데 요즘에는 최근에는 다 훔쳐갔어요.
아니, 요즘엔 최근에
알도 훔쳐가고.
아니, 그럼.
예, 제가 다 찍어놨어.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빨리 오세요. 빨리 오라 그래. 꽥꽥 해야지. 빨리 날라오세요. 빨리 날라오라 그러세요. 예, 왔다. 빨리. 예, 오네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물 건넌다고 수고했는데 빨리 날라오라 그래. 빨리. 빨리 날라오라 그래. 빨리 날라와. 또 저 물로 올라고 저 봐봐. 날라오세요. 빨리 날라와. 이놈의 새끼 날라오지 않고 지금 또, 응? 물로 걸어오려고. 어? 날라오라니까 찌뚱찌뚱. 빨리 빨리 오세요. 빨리. 오케이, 빨리 오세요. 날라오라 그러니까 날라오지 않고. 응? 너 날라오라 그러는데, 너 날라오라 그러는데 그냥 와. 응? 날라오라 그랬지? 빨리 오세요. 빨리 빨리 올라오세요, 대장님. 대장님이 제일 늦어. 대장님이 제일 늦다. 빨리 오세요. 너가 보고 날아라 그랬어, 임마. 대장님 빨리 오세요. 우리 대장님 빨리 오세요. 어휴, 대장님 안녕하세요. 대장님 빨리 오세요. 날라오라 그랬는데 너 안 날라왔어? 응? 응? 대장님도 같이 먹으세요. 대장님도 같이 먹으세요. 알았어요. 대장님 아침에 good morning 했으니까 지금은 good evening time이에요.
빨리 같이 먹어. 대장님도 잘 먹고 있잖아. 빨리 먹어. 저쪽에 너구리들이 많이 있어. 지금 가고 왔다. 안녕하세요.
많이 컸네.
할머니 금빵 좀 주세요. 그래. 응? 할머니 금빵 좀.
아이고,
예? 예, 저도 잘 먹어요.
콘데.
예, 괜찮아요. 좋아하죠, 저런 거. 응, 먹잖아. 봐보세요. 먹죠?
아, 오리도, 오리는 먹는구나.
응, 할머니가 주면 더 잘 먹어. 아, 오리가 아니고 기러기.
아이고, 큰 거는,
아니, 한 사람만 주지, 한 명, 아, 한 마리만 주지 말고 또 하나 던져줘요. 흰 거 아무것도 먹게. 그렇지. 요, 아무것도, 요 암컷이요. 지금 먹은 거. 또 저쪽 큰 것도 하나 던져주고.
음,
어? 할머니 줘봐봐.
뭐 지가 이렇게 잘라서 먹네.
어. 예, 그럼 다 알아서 그거 먹어. 몇 개 줘봐요.
나는 이렇게 안 줘봤어.
어.
아이고,
응, 됐어. 그래야 쟤들이 먹지.
음,
어.
뭐 야생을 뭐 주지 말아라 그러길래,
아이, 그래도 뭐 가끔씩 얘들이 그 해주는 거는 이뻐서 그냥 막 맨날 주식으로 이렇게 갖다 주고 할 수는 없지만 조금씩 이렇게 할머니처럼 하는 건 괜찮아. 아, 그래야 얘들이 우리를 눈을 즐겁게 하고, 그죠? 그렇게 해서 볼 수 있는 게 얼마나 좋아.
어머나,
안 그러면 어떻게 이게 야생의 새들을 이렇게 자연에서 볼 수가 있어. 안 되지.
아이고, 많이 컸네, 진짜.
알까지 다 낳았는데 알까지 다 훔쳐가고 그래, 사람들이.
어메, 어메.
알도 훔쳐가고, 알도 훔쳐가고, 기러기도 훔쳐가고.
아유, 그건 너무했다, 진짜.
내가 지금 보여줄게. 알하고 저 기러기 훔쳐가는 거 내가 할머니 보여줄게. 잠깐만. 요거 지금 찍다가 내가 그만하고.